안녕하세요. 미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Lcraft 체력 공략을 준비하였습니다. RLcraft에서는 무시무시한 함정과 강한 몬스터, 그 외에도 체력을 닳게 하는 다양한 기믹으로 시도 때도 없이 죽을 때가 많은데요. 그만큼 체력을 관리하는 능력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체력을 늘리는 법에 대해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명의 그릇입니다. 생명의 그릇은 하트를 한 칸 늘려주는 아이템인데요. 이 아이템은 최대 열 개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하트를 최대 두 줄로 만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가장 직관적으로 체력을 늘릴 수 있는 수단이기 때문에 구할 수 있다면 반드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생명의 그릇은 이 생명의 수정 조각을 아홉 칸 합쳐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서 제작법을 보시면 생명의 그릇은 이 생명의 수정 조각 아홉 칸을 모두 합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수정 조각은요, 몬스터를 잡고 나오거나 아니면 동굴 밑에 있는 생명의 수정 원석을 캐시면 이 생명의 수정 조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생명의 가루는요, 아홉 칸으로 제작대에 합치면은 이 생명의 수정 조각 하나가 되니까요. 이 아이템들을 반드시 파밍하셔서 체력을 늘리는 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버블즈 액세서리입니다. 모든 장비를 보면 품질이라는 아이템 항목이 별도로 존재하는데요. 이는 버블즈 액세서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중에서 품질에 체력 혹은 불멸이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이 옵션들은 생명력 이가 있기 때문에 약 하트 한 칸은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단조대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각 액세서리에 맞는 재료를 넣으면 랜덤으로 품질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단조대의 제작법을 알아보고요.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제가 말하는 단조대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단조대는 제작대, 흑요석, 모루, 그리고 돌 반블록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게 만들어진 단조대인데요. 이 단조대를 보시면 장비를 놓는 칸이 있고요. 밑에는 단조대를 돌릴 재료를 넣는 칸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이 도구 허리띠를 놓고요. 이 도구 허리띠를 만든 재료, 가죽을 놓게 되면은 이 망치 버튼이 활성화가 되는데요. 지금 품질이 불멸인 거를 확인할 수 있으시죠? 여기서 버튼을 누르시면 품질이 랜덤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품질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체력 혹은 불멸로 바꾸시면은 체력을 늘릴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이 품질은 네더의 별로도 모두 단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네더의 별은 모든 아이템들을 단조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파밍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시다면 네더의 별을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버블즈 액세서리의 접두입니다. 단조대와 마찬가지로 품질과 함께 이름 앞에 하트에 반하트에 라는 접두가 붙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접두사 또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접두사는 반하트에, 하트에 라는 옵션으로 바꾸시면 되는데요. 이는 버블즈 Reposing Station이라는 아이템으로 바꿀 수 있고요. 바꾸는 데는 경험치가 필요합니다. 그럼 이 아이템 대 제작법도 알아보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바로 이 아이템인데요. 번역은 되어 있지 않지만 버블즈 Reposing Station이라고 아이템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템은요, 모루, 제작대, 용암 양동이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만들어서 설치하게 된다면은 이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을 클릭하면요, 여기에다가 단조를 넣으시게 되면은 사용되는 경험치와 함께 이 지금 현재 접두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단조를 누르면은 제 경험치가 소모가 되면서 아, 단조 접두가 바뀌게 됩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계속 돌릴 수가 있는데요. 누를 때마다 경험치가 조금씩 소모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하트에 관련된 단조를 바꿨고요. 이번에는 이 액세서리 버블즈를 한번 모두 껴볼게요. 지금 현재 제가 모든 체력 관련된 옵션으로 이렇게 모두 껴봤는데요. 벌써 하트가 세 줄하고도 두 줄이 된 게 보이시죠? 물론 여기서 반하트가 아니라 하트라는 접두를 붙이게 되면은 더 체력이 늘어나겠죠? 다음으로는 강화된 생명력 인챈트입니다. 이 강력한 생명력은요, 최대 오 단계까지 있고요. 일 단계마다 최대 체력의 십 퍼센트를 추가로 늘려주는 아이템입니다. 그럼 최대 오 회 체력을 끼면은 최대 체력 오십 퍼센트까지 얻을 수가 있고요. 가장 큰 폭으로 늘려줄 수 있는 아이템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강력한 생명력 인챈트를 구할 수 있다면은 반드시 구해주세요. 한번 껴보겠습니다.
체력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네 줄하고도 하트가 여덟 칸이 생겼는데요. 여기서 웃긴 거를 보시면은 왼쪽 하단에 체력이 하트를 넘어서 이제 숫자로 바뀌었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만큼 체력이 많이 늘어나게 된다면은 저렇게 하트 칸이 숫자로 바뀌니까 하트가 숫자로 바뀐다면은 아, 내 체력이 굉장히 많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종족 반지입니다. 종족 반지는 최대 파밍지 로스트시티에서 얻을 수 있는 반지인데요. 각 종족마다 고유의 능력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종족 반지를 얻을 수 있게 된다면 강한 부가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드래곤 반지와 거인의 반지는요, 체력을 올려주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후반에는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드래곤의 반지는요, 쉬프트를 누르면 부가 효과를 얻을 수가 이-, 볼 수가 있는데요. 드래곤의 반지는 최대 이십오 퍼센트의 최대 생명력을 얻을 수가 있고요. 거인의 반지는 최대 백 퍼센트의 최대 생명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이 반지는요, 역시 반지이기 때문에 반지템에만 낄 수 있는데요. 제가 한번 거인의 반지를 한번 껴볼게요. 거인의 반지를 끼게 되면요, 부가 효과로 인해서 캐릭터 크기가 커지는데요. 지금 눈에 띄게 확인할 수 있는 이 체력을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체력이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물약인데요. 물약 중에서는 생명력 강화의 물약이 이에 해당됩니다. 생명력 강화의 물약을 먹게 되면은 네 칸 혹은 여덟 칸까지 체력을 더 늘릴 수 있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체력이 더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황금사과 동안 사용하게 된다면 하트를 더 많이 사용, 얻을 수 있겠죠? 이상으로 체력 공략을 모두 마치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RLcraft에 있는 수단으로도 이렇게 많은 체력을 얻을 수 있다는 것 확인하셨는데요. 아, 이러한 아이템들을 모두 잘 파밍하신다면은 이제 여간해서 죽지 않는 튼튼한 캐릭터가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팁으로 끝내기 전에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자면요. 이 RLcraft에는 시크릿 반지라는 일곱 개의 반지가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 한 가지의 반지는요, 생명력 강화의 반지라고 이 생명력 강화의 물약과 같은 효과를 가지는 반지인데요. 이 반지까지 끼게 된다면은 생명력을 조금 더 늘릴 수가 있겠죠? 그럼 이상으로 체력 공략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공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미바!